독불로 다시 오다니요. 제가 어디 갔었나요? 왜 굳이 쉬운 길을 돌아가니? 편하게 살자. <laughs> 붙박이를 할게요. 그냥 붙박이 할래. 정신 날아갔어요. 아, 저 아닌 줄 알았다고요? 회바를 사실 지금 방송 키기 전에 한 삼십 분 정도 한 것 같아요. 삼십 분 정도 했는데 이상하게 졸리네. 어, 내 캐릭터로 돌아가야겠다. 그래서 저는 제 캐릭터로 왔습니다. 독불로 다시 오다니요. 제가 어디 갔었나요? 무슨 얘기 하시는 거지? 무슨 말씀이시죠? 뭔 소리 하는 거야 이 사람들. 지금 꿈꾸는 거예요? 뭐예요? 왜 이래? 꿈꾸시는 거예요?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. 내가 아까 세 시쯤에 방송 끝나고 사냥을 했다고. 사냥을 했죠. 그래서 제가 어제 뭐라고 했죠? 나 만약에 반삼에 걸려가지고 또 자꾸 죽으면은 그냥 넘어가 버릴 거라고. 어제 그런 얘기 하지 않았나요? 어쩌면은 반삼에 몇 번 걸려가지고 또 승질나가지고 넘어갈지도 몰라요. 그래도 승질나가지고 홧김에 그냥 바로 넘어가 버린 거라. 참 이 안타까운 게 뭐냐면 세 시 한 사십 분쯤에 사냥을 하다가 무슨 일을 당했습니다. 어, 무슨 일을 당하고 정말 곰곰이 생각을 했죠. 나한테 왜 이러지? 아 하고 탄식을 하고 좀 멍을 때렸죠. 그때부터 현타가 좀 왔어요. 딱 두 번 연속으로 걸리니까 아 그렇지. 내가 넘어온 이유를 망각하면 안 되겠다 깨닫고 바로 바로 돌아섰습니다. 이제 아 난 그냥 여기서 그냥 멈출래. 차라리 소환사를 하면 했지 반사에 걸려가지고 죽는 캐릭터는 절대 안 할 겁니다. 어 그래서 생각도 해봤어요. 야 이거 뽑기를 돌려가지고 어, 합성을 돌려서 반사 줄여주는 저 링크 룬이라도 차면서 할까? 그 생각도 해봤어요. 그럴 바에는 내가 조화를 뽑지. 그 생각이 딱 들더라고. 왜 굳이 쉬운 길을 돌아가니? 편하게 살자. <laughs> 바로 갈아탔어요. 재미는 무슨, 재미는 나중에 찾지 뭐. 어 이런 느낌? 그래서 홧김에 무기도 하나 질렀습니다. 무기를 질렀는데 퀄리티가 이십칠이 떴네. 그래가지고 그냥 얘하고 어, 얘하고 전설보다 얘가 좋더라고. 그래서 전설 창고에다 넣어놓고 요거 하고 있죠. 그쵸. 반삼에 신경 안 쓰는 게 이게 진짜 엄청나. 절대 이제 저는 독불을, 독불에서 붙박이를 할게요. 그냥 붙박이 할래. 나 주, 죽고 두 번 죽고 정신 날아갔어요. 이거 죽으니까 진짜 화딱지가 확 나더라고. 어쨌거나 어 그렇습니다. 저의 돌아갔던 과거는 과거일 뿐. 난 렙업도 이제 마음에서 <laughs> 버렸고 렙업이고 뭐고 다 필요 없이 그냥, 그냥 잘 벌고 잘 띄우고 요 노선으로 가기로 했습니다. 아 너무 너무 서글프더라고. 죽고 자빠져 있는 내 꼬라지가. 아, 독불 그냥 해요. 뭘 딴 거를 해. 반삼앱 잘 안 나온다더니 더럽게 잘 나와. 제가 좀 운이 없는 건지 아니면은 원래 반삼앱이 잘 나오는 건지 모르겠는데, 아니 희귀도 잘 나오지도 않는데 지도 아깝게 막 버리면서. 그리고 확실히 어, 편해요. 어, 이건 편리함은 누구도 얘를 따라갈 수가 없어.
만약에 독불이 막 이렇게 지겹고 막 사냥이 지루하고 막 그러잖아요. 그러면은 디아블로 같은 걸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 이게 얼마나, 얼마나 재밌는지 알 수 있어. 디아블로 조금 해보시면 아, 이게 좀 더 재밌구나. 재미도 발견할 수 있어요. 아니라니까. 아, 나는 그냥 게임 유튜버. 어쨌거나 돌아온 후기는 갔을 때 후기. 아, 사냥이 좀 재밌다. 쫄깃하다. 보스 잡을 때 좀 더 긴장감이 있고 좋다. 그게 좀 장점이라면 단점은 반사맵 때문에 짜증나. 아, 뭘 했냐고요? 아, 나의 변신을 알리고 싶지 않아서. 어, 지금 상태에서 독불 나가면 어, 반사맵의 영향을 받으면 헬이기는 해요. 좀 아까워 많이. 아, 원복 같지만 원복이 약간 다릅니다. 조디악이 가는 코스가 조금 바뀌었어요. 근데 제가 정확하게 확인은 안 했는데 디피에스가 조디악을 다 찍기 전에 디피에스는 지금보다 높았는데 어떤 특정한 걸 찍고 나니까 디피에스가 내려갔네요. 어? 곡괭이님 이걸 왜 써요? 쳐다보지 마. 뭘 써볼 만해. 쳐다보지 마. 뭘 쳐다보려고 그래요 거기를. 어, 가긴 어딜 가요. 그냥 <laughs> 가지 말고 있어. 제작하지 마. 그냥 창고에다 넣어놔. 뭘 그런 걸. 반사맵에 <laughs> 죽고 싶지 않으면 저기 그 뭐지? 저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아 그 노안, 노안일 때 쓰는 그 뭐라 그러죠? 그런 안경을? 아니, 아니 돋보기 말고 노안인 분들이 쓰는 그런 안경 있잖아요. 어어 저거 그거 저거 누진 다토 다 발음도 잘 안 되네. 어 누진 다초점. 어 그거 쓰면은 잘 보이는 거 아니에요? 노안, 노안이라도? 아니 지난번에 그 림솔님이 노안이라 그랬거든. 아, 찐앙님이요? 아닌데? 아니 노안이라고 한 건 림솔님이에요. 나 림솔님 얘기하고 있는 건데. 갑자기 왜들 아니, 아 이렇게 화들이 나시고. 어 아닙니다. 어 놀리는 거 아니고 절대 놀리는 거 아니에요. 와, 옷 색깔 봐. 야, 잠깐만. 야, 이거 내가 좋아하는 색이잖아. 아, 나 이 색깔 너무 좋아해. 이 색깔이었어, 그 스웨터가. 아직도 이 느낌을 잊을 수 없는데. 여기서 보면 어머 어머. 아, 여기선 이상하다. 야, 어, 이 색깔. 모자 색깔, 모자 색깔이요. 옷 색깔 말고 모자 색깔. 야, 이 모자, 어, 어, 이런 라인에 들어가는 색깔은 제가 선호하는 색은 아니고 가슴, 가슴이 막 두근거리게 하는 저 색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빨간색입니다. 아, 저, 저 모자 색깔 보고 있으니까 가슴이 막 두근거려. 야, 저 빨간색 너무 탐난다. 처음에 한쪽 다른 쪽 방향으로 우리가 안 간 것 같은 기억이 얼핏 납니다. 아, 근데 왜 이렇게 피가 달아? 어? 이거 왜 이래요?
여, 여기 왜 이러는 거야? 어머. 야, 이거 점프가 막 되는데? 원래 이런 거예요? <laughs> 잠깐만. 어, 여기는 점프가 무한으로 되는 데구나. 오. 오. 좋다. 아싸. 아, 내 물약. 이씨. 아, 내 물약. 야, 이 빨간색이야. 오랜만에 보는 빨간색. 자, 개봉해 봅시다. 스물한 개를 먹었고요. 자, 얘에서 뭐가 나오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, 어, 이거 이런 거 주네요. 탄생 에센스, 조각, 불완전한, 불완전한. 제일 좋은 건 링크룬 전설이고, 스킬룬. 이거 봐. 순위가 딱 있다니까. 스킬보다는 링크. 이삼삼으로 하라고? 어, 아니야. 그런 게 어딨어. 한 방에 까는 거지. 나 방금 한 번에 다 깐 거 맞죠? 지금 나한테 준 게 저게 맞아? 너네 지금 나 이거 준 거냐 이 자식들아? <laughs> 자, 그래도 오늘 어, 중요한 건 이 모자 색깔을 봤다는 거. 야, 야, 아니 어떻게 이 색깔이 여기서 나오지? 아, 근데 그 와중에 내 캐릭터 너무 예쁜 거. 아, 아이 감사합니다 무서운 언니님. 자, 얼른 쉬지 말고 달리시오. 가슴이 오랜만에 두근거렸다. 아, 그럼요. 내 캐릭이 가장 예쁘지. 왜? 아, 다른 캐릭터는 보면 약간씩 어, 안 예쁜 구석이 있더라고. <clears throat> 근데 저는 모르겠는데 제 캐릭 전부 다 이, 이, 이렇게 생겼나 봐요. 똑같은가 봐 다. 독불 첫 틱이 팔십만이면 팔십만이면은 요새 필수라고 거론되는 룬들을 다 착용하신 거겠죠. 전설로 올려줄 만큼 올려줬고 뭐 그 정도 되면은 첫 틱에 그 정도 나오지 않나? 어, 그럴 것 같은데요. 조화 이런 거 이런 것도 끼고 원소 어쩌고 저쩌고도 끼고 어, 장비도 딱 독불에 맞게끔 세팅이 되고 그러면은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. 길에는 그다지 관심이 없어져서 그냥 반사맵에서 싸울 수 있다는 것만으로 너무 행복합니다. 아, 렙업이 정말 빨라요? 다행입니다. 근데 요 이벤트는 왜 갑자기 왜 하는 거래요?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가만히 놀고 있는 부모님들을 두고 볼 수 없어 파트타임 이벤트를 합니다. 뭐 이런 건가?